대전쟁 아일랜드 DX 극난도. 아, 이거, 솔직히 말하면 대광란 모히칸보다 어렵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어려워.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? 이거 깨는 거 아시는 분? 아니, 나는 원거리가 많이 없어가지고. 아, 일단은 우르른 뽑아주고 이 한 명은 잡아야 되죠. 우리 맛있는 대광섬 일로 와라. 내가 사실 봐준 거라서 이제는 절대 봐주면 안 돼. 그렇지, 절대 봐주면 안 된다. 그렇지, 밀치기 좋아요. Yes. Yes, yes. 다행이야. 한 타임 넘겼고. 가라. 포잇. 오케이, 밀치기 잘 터졌고. 생각보다 밀리지 않네. 이제, 그거 뭐냐. 빨간색 코알라교 나올 거다 싶을 때 문어 단지 소환해주고. 그렇지, 나왔죠? 법사는 왜 가져온지 모르겠네. 자, 슬로우. 와, 세다. 와, 진짜. 와, 진짜 세다. 문어단지 출동.
뭐야. 왜 이렇게 힘들어. 안 죽네? 갑시다. DX 아일랜드 극난도. 아니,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서 한 100번은 한 것 같아. 100번은 거짓말인 것 같긴 하지만, 진짜 체감상 100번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그 정도로 어려워. 퍼펙트를 마구마구 소환해줍니다. 아, 양콥 쓰지마. 절대 쓰지마. 이제 밀치기 터져야 되는데. 터지기 전에 죽었네. 오케이. 밀치기 잘 터져. 밀치기 잘 터져라. 오케이. 오. 가능한가? 한 마리 죽고. 죽고. <clears throat> 이제부터 물량 소환 간다. 잡았고, 해롱마. 이제 곧 갈 것 같아서 해롱마 소환해줬습니다. 아, 괜히 소환했어.
나왔습니다. 드디어 그 강력하다는 생물이 나왔어. 파동 안 터져. 쟤네 때문에 공격을 못 하잖아. 오케이, 한 번 공격했어. 한 번. 한 번. 단 한 번 공격했고. 뭐야, 다 죽였어. 뭐야, 뭐야, 뭐야. 나 왜 이렇게 잘해? 와, 문어전지 있을 때만 파동 터지는 거 좋구요. 그렇지. 아, 깼네. 깼네, 깼네. 아니, 이렇게 쉬운 거였냐고. 해롱마 공업된 상태로 한 방에 그냥 야옹마가 아니, 코알라가 골로 나가는구만. 아주 공업된 상태로 한 방 먹였거든요. 그냥 골로 나가네 아주. 이렇게 허무하게 깨나? 그럴 것 같죠 아마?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 벌써 또 죽었다. 와우. 와, 또 죽었네. 끝. 아, 드디어 깨네. 야옹코만 왜 쓴 거야. 해롱마 마지막, 아, 아니고. 와, 깼다. 진짜 험하게 깼다. 해롱마 공업, 다행히 공업된 상태로 한 방 먹여서 깼다. 예. 드디어 나도 대강섬을 얻는구나. 가자. 와, 개멋져. 와. 진짜 얻어보고 싶은 캐릭터였는데 드디어 <laughs> 얻었네요. 그러면 대강란 총집합, 대강란 모임, 대강란만 올 수 있습니다. 4명이다. 근데 4명이 약간 좋은 캐릭터인가? 역시 대가리군 잡아봐야겠죠? 대가리군 안 잡으면 대가리군이 섭섭해 해가지고 뚝배기 깨줘야 돼. 뚝배기.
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왜 이렇게 싸지? 비싸지가 않네요. 아, 1장이라서 그렇구나. 와, 진짜 멋있다. 대광란. 이게 적팀이, 우리 팀이 아니고 적팀이었다면 진짜 어려웠겠지. <laughs> 가자. 이러니까 진짜 멋있네요. 진짜 이거 깨려고 한 10시간 동안 계속 노력해서 했는데 못 깨가지고 화났었는데, 근데 이렇게 험하게 깨버리니까 너무 좋네요. 그럼.